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닥터 스탠리의 집이라는 게임입니다. 어떤 시청자분이 추천해줘가지고 한번 해봅니다. 이건가요? 이런 게임은 마우스를 보여줘야겠죠? 마우스 뭐야? 아니? 이거 공포게임인가요? 잠시만요. 우리 집 비밀번호가 뭐였지? 아, 여기 아닌데? 잠시만요. 뭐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튀어나오는 거야? 에이, 설마. 일단은 뭐 조사를 해봅시다. 조사를 하고 차에 알았습니다. 여기 비밀번호는 6588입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답이었습니다. 6588 보세요. 자, 6588 하면 안 돼요. 왜냐? 이게 아니기 때문이죠. 예. 자, 보면은 일단은 여기 문이 있어요. 들어가면은 못 들어가요. 왜냐? 잠겨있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 왼쪽으로 가요. 오른쪽으로 가요. 자, 여기 있어요. 여기 종이 비행기를 발견해요, 일단. 그러면 획득이 못해요. 왜냐? 예. 다시 한번 가서 획득을 못해요. 예. 그리고 뭔가, 잠시만요. 막, 나이스. 그리고 여기서 다시 가서 막대기를 하는 거지. 이렇게 막대기로 꺼내, 꺼내. 그렇지. 역시 썩소 썩소입니다, 여러분. 종이 비행기 획득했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장난을 쳐요. 날려요. 여기다 날립니다. 날려요. 안에 그런 빡쳐서 나오지 않나? 아닌가? 이거를 날립니다. 종이 비행기 어디다 쓰죠? 이게 방탈출이 아니라 집에 들어가는 게임인가요? 부셔? 아닌데? 아, 어? 03, 아, 038, 038 480, 038 480, 038 480, 0 3 8 4 8 0. Nice. Anonymous. Anonymous입니다, 여러분. 해킹했습니다. 들어가, 들어가.
아야, 들어가, 들어가. 화장실. 뭐 튀어나오는 거 아니겠지? 설마. 나왔다. 들어갔다. 잠겨있다. 문을 부셔요. 이거 부십니다. 안되네. 다 잠겨있는데? 여기? 뭐 튀어나오는 거 아니겠지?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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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로. <laughs> 아, 절대 쫀 거 아니거든. 열쇠. 열쇠 획득했습니다. 열쇠. 열쇠 획득했고요. 나가요. 자, 열쇠. 열쇠로 이제 사용해야겠죠? 열쇠 어디다가 쓰냐? 열쇠로 다 잠겨있... 이게 어디 열쇠죠? 자동차 열쇠인가 설마? 그럴 리가 없지. 왠지 모르게 창가에 뭐가 있을 것 같아. 없네. 열쇠 어디다 쓰니? 나가서 쓸까요? 열쇠 이게 아무것도 안 되네. 여긴가? 오! 됐다 됐다. 차이님 안녕하세요. Hi. 아, 녹화 중인데 닉네임을 부르다니. 뭐야, 뭔가 얻을 게 있나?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화분. 야, 뭐? 나이스. 뭐야? 열쇠. 열쇠 얻었습니다. 열쇠로 다른데 잠겨있는데 어디야? 여기 아니잖아. 나이스. 발견했어. 라이터. 라이터가, 어? 잠시만요. 에이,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아. 에? 코난 범인같이 생겼네? 그쵸? <laughs> 코난 범인같이 생겼는데? 나이스 열쇠. 나이스 열쇠. 이건 뭐죠? 몰라요.
가볼까요? 열쇠. 이건가요? 됐다. 또 열쇠. 계속 열쇠를 찾고 가는 건가 봐요. 뭐 여긴 열리는 게 아니고. 어씨, 깜짝이야. 잠시만. 아유, 별것도 아닌데 놀랐지? 아씨. 아유, 별것도 아닌데 놀랐네, 이거. 여기서 열어요. 일단은 뭐 가져갈 거 없죠? 이거 가져가야 될 것 같아. 아니네. 여기다 이거 붙여. 붙여. 역시 나이스. 불을 붙이고, 그리고 밖으로 나가야 되나요? 밖으로 어? 이 새끼가? 이 새끼가 문 부셨어. 안 들어. 못 나가. 저 새끼가 문 부셨다고. 어? 뭐지? 뭐야, 접시. 접시를 얻었습니다. 접시를 얻었다. 문 손잡이가 안 주어져요. 여기 아무것도 아닌데. 뭐지? 네, 오늘의 공포게임 여기까지. 감사합니다.